안녕하십니까. 문재인 정부의 지나친 북한 눈치 보기와 비위맞추기가 북한 주민들에게 탈북자는 북송한다는 잘못된 메시지를 전하고 있다는 의혹이 사실로 드러났습니다. 남북대화 재개를 위해 김정은의 비위를 맞추려는 우리 정부의 태도가 북한 사회에 가짜 뉴스를 퍼뜨리고 있다는 겁니다. 이러한 일은 여러 가지 심각한 문제를 낳게 됩니다. 김정은 독재 정권을 피해서 한국으로 귀순하려는 북한 주민들이 한국 정부에 대한 불신을 갖게 될 겁니다. 귀순자 북송은 국제사회가 공유하고 있는 정치적 망명에 대한 인도주의적 포용 원칙에 따른 겁니다. 그리고 나쁜 행동에 상을 주는 꼴이 돼서 북한의 버릇이 점점 더 고약해지고 함부로 날뛰게 될 것입니다. 문재인 정부가 길을 잘못 들이는 바람에 저놈들이 어느덧 우리를 올라타고 별짓을 다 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마 앞으로 더 심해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지난 23일 서욱 국방부 장관은 국회에 출석해서 최근에 귀순한 북한 남성이 우리 군에 귀순하면 북한으로 돌려보내질 것이라는 생각을 했다는 진술을 했다고 밝혔습니다. 서 장관은 북한 남성이 강원도 고성 육군 22사단의 경계망을 뚫고 귀순한 과정에 관한 질문을 받은 뒤에 그가 우리 군을 3시간 넘게 피해 다닌 이유는 우리 군을 믿지 못해서 그랬다는 겁니다. 군 초소에 들어가서 귀순하면 다시 북한으로 되돌려 보내질 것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민가로 가려 했던 것 같다고 전했습니다. 국민의힘 하태경 의원은 몇 년 전 귀순 의사를 밝힌 탈북 어민들을 북한으로 되돌려 보내지 않았느냐. 그런 일이 있은 뒤부터 탈북을 하지 못했다면 충격적이라고 말했습니다. 하 의원이 말한 탈북 어민 북송 사건은 지난 2019년 11월에 있었던 일이었습니다. 우리 정부는 그때 오징어잡이 배에서 동료 선원 16명을 살해한 혐의로 귀순 의사를 밝힌 북한 어민 2명을 북한의 요청이 없는데도 강제 북송했습니다. 정부는 그 2명의 탈북 어민 눈에 안대를 씌우고 포승줄에 묶은 채로 판문점을 통해 강제 북송을 시켰던 겁니다. 판문점 군사분계선 부근에 도착해서야 북한행을 알게 된 탈북 선원들이 그 자리에 털썩 주저앉았다는 얘기가 보도되기도 했습니다. 당시 그들의 추방 사실이 알려진 것은 공동경비구역 대대장이 김유근 청와대 국가안보실 1차장에게 보낸 문자 메시지가 언론 카메라에 포착됐기 때문이었습니다.
이 사건은 지난 5일 정의용 외교부 장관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를 앞두고 다시 불거졌습니다. 태영호 국민의힘 의원은 자신의 페이스북에서 2019년 11월에 있었던 탈북선언 북송 사건은 당시 정의용 국가안보실장의 주도에 결정된 것이었습니다. 인권의 가치마저 저버린 비인도적인 인사가 외교부 장관으로서 자격이 있는지 명백히 검증하겠다며 고문방지협약 제3조에 따라 당시 송환된 탈북선원 2명이 북한에서 고문, 자의적 처형 등을 당하지 않게 하기 위해 우리 정부는 어떤 조치를 취했는지에 대한 자료를 요구했었습니다. 귀순자 북송은 국제사회가 공유하고 있는 정치적 망명에 대한 인도주의적 포용의 원칙에 위배된다는 것을 정확하게 꼬집은 것이었습니다. 태 의원의 질의에 대해 정 후보자는 북송된 선원 2명은 우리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위협할 수 있는 흉악범이며 이들의 귀순 의사에도 진정성이 없다고 판단해서 국가안보실 주도하에 매뉴얼에 따라 처리한 것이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태 의원은 국가안보실 매뉴얼에 따라 귀순 의사가 확인되는 경우 대공 용의점만 없다면 귀순을 받아들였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당시 탈북 선원들은 분명하게 귀순 의사를 밝혔지만은 정부는 국민 안전을 위해 그들이 흉악범이라는 명분으로 북송시켰다고 지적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선원들이 살인했다는 것은 북한의 일방적인 주장이었고 그들이 흉악범이었다 하더라도 그들의 변호, 조력권을 보장한 상태에서 면밀한 조사가 이루어지고 재판을 통해 죄를 밝혔어야 했다고 역설했습니다. 태 의원의 주장은 정부가 남북관계를 고려해서 김정은의 눈치를 보며 우리 국민인 탈북민 2명의 생명과 안전을 포기했다는 것이 당시 강제 북송 사건의 핵심이라는 것이었습니다. 태 의원은 북송 당시 정부는 이들이 북송시킨다는 것을 알게 되면 자해할 위험이 있다고 판단해 눈을 가리고 포박한 상태로 판문점까지 이송했다. 판문점에 도착한 그들은 북한군을 보자 그 자리에 털썩 주저앉아 버렸다고 한다며 이런 정황을 보고서도 그들이 귀순할 의사의 진정성이 없다고 자의적으로 판단했다는 것은 우리 국민을 기만한 결정으로 볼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북한 전문가들은 당시 강제 북송 사건이 북한 주민들에게도 알려지면서 탈북을 준비하거나 탈북하려고 시도하려는 움직임에 영향을 미쳤을 것으로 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탈북민 A씨는 북한은 틀림없이 문제의 북송 사건을 선전에 이용했을 것이다. 이제는 남조선으로 귀순해도 아무 소용없고 바로 북송된다는 내용의 강연회 등에 사람들이 동원됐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탈북을 준비하는 북한 주민들에게 심리적 압박이 되고 있다는 설명입니다. 지난해 3월 북한 인권단체 총연합회는 북한 어민 강제 북송과 관련해 정의용 당시 국가안보실장 등 안보라인 핵심 4명을 기소 처벌해달라는 청원서를 국제형사재판소에 제출했습니다. 이상으로 문재인 정부의 지나친 북한 눈치 보기와 비위맞추기가 북한 주민들에게 탈북자는 북송한다더라 하는 가짜 뉴스로 변질돼 확산되고 있다는 얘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